안녕하세요. 한국식물관리의 김현웅 매니저가 또 돌아왔습니다. 지지난주 4857분, 현재 실시간 구독자분이 5097분, 2주 만에 240분 구독자가 늘은 엄청난 쾌거를 이뤘고, 구독자분, 시청자분들 모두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 5,000명뿐만 아니라 5만명, 50만 명까지 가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플랜테리어 하다 보면은 정말 자연스러운 플랜테리어를 하고 싶다, 어떤 관엽식물들로 배치해야 자연스러움을 느낄 수 있을까 생각난 종류가 고사리류입니다. 고사리류. 다른 관엽식물들과 잘 어우러집니다. 느낌이 뭐 산과 정글 어디에든 막 있잖아요. 나무들 사이에도 있고 감초처럼 항상 있는 고사리. 고사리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고사리류 소개에 앞서서 먼저 드리고 싶은 말은, 보통 이런 관엽 고사리류들을 생각하실 때 음지식물일 것이다, 반음지식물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음지식물이 아닙니다. 최소한 반양지 정도 되는 꽤 밝은 빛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았고, 반음지 관엽식물보다도 고사리류가 훨씬 더 밝은 높은 채광을 요구했다. 그리고 이 고사리류들은 정말 높은 공중습도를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건조에 강하고 과습에 취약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키우실 때는 과습에 생각보다 주의해 주셔야 되고 높은 공중습도를 유지시켜 주시는 게 중요한 팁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고사리는 정말 고사리류의 뭐 signature of signature죠. 보스턴 고사리. 오래 키우면 키울수록 저 고사리 잎이 굉장히 풍성한 볼륨감을 주는 그런 고사리입니다. 풍성한 이런 볼륨감을 주고 싶다, 보스턴 고사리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고사리는 아비스 고사리로 부르는 정말 대형으로 자라는 고사리입니다. Bird's nest 고사리, 새둥지 고사리, 새둥지 모양처럼 자라면 자랄수록 둥그런 수형을 뽐내는, 아담하고 귀여워 보일지 모르지만 이런 식물원이나 그런 열대 온실 가보시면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의 아비스 고사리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이는 것도 독특한 잎에 정말 매력이 많은 프테리스 고사리입니다. 조금 잎 모양이 다른 에버젬이라고 부르는 지금 보시는 저 고사리 프테리스 고사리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작은 소품을 보고 계신데 오래 키우면은 꽤 커집니다. 은빛에 약간 은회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무늬가 매력적인 프테리스 고사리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고사리는 한국의 냉난방을 하는 실내에서 가장 강인하고 건조한 환경에서도 잘 버틴 것 같은 후마타 고사리입니다. 별명도 많습니다. 상록 넉줄 고사리, 저렇게 공기 중에 털이 많은 뿌리가 나와서 거미발 고사리, 토끼발 고사리, 다람쥐발 고사리, 곰발 고사리. 제가 볼 때는 거미발 <laughs> 가장 닮아있는 것 같습니다. 해외에서도 행운을 상징하는 후마타 고사리였습니다. 다음 고사리는 정말 너무 인기가 많은 고사리죠. 여리여리한 선이 아름다운 아디안텀 고사리입니다. 저렇게 잎이 정말 얇고 줄기도 얇고 하늘하늘한 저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것만큼 물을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고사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공기 중에 높은 습도를 좋아하고 물주기를 깜빡하시면 안 되는 아디안텀 고사리입니다. 밝은 채광이 요구되는 고사리이기도 하죠. 항상 밝은 채광이 없으면 물을 실시간으로 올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블루스타 고사리입니다. 아까 처음에 소개해드린 프테리스 고사리랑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잎의 스케일이 훨씬 크고 덩치도 굉장히 훨씬 크게 자라는 블루스타 고사리입니다. 저기 보시면은 적정 자리 반그늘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저 자리를 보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밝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저 정도 자리가 돼야 반그늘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랑 많이 다르죠. 직사광선을 차광을 해서 간접광이 들어오는 반그늘이 생각보다 굉장히 밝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앙증맞은 동그란 잎과 작은 체형을 유지하고 있는 더피고사리입니다. 특히 겨울에 난방을 세게 하면 정말 잎이 후두두두두 말라서 다 떨어지는 높은 공중습도를 요하는 고사리입니다. 높은 공중습도를 요한다는 게 고사리에게 있어서는 물을 많이 주는 것과는 얘기가 다릅니다. 항상 흙을 축축하게 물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생각보단 건조에 강하고 흙은 축축하게 젖어 있으면 과습이 생각보다 잘 오고, 이 고사리는 저도 처음 본 고사리인데요. Fishtail 고사리라고 잎 끝에를 보면 인어공주의 꼬리처럼 생겼습니다. 정말 꽤나 큰 수형을 자랑하는 그런 고사리고 딱 봐도 밝은 채광을 좋아하는 고사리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Fishtail 고사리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여러가지 고사리류들로만도 충분히 플랜테리어가 가능합니다. 오늘도 재밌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도 유익하고 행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관엽 고사리들도 잘 키워요.